안녕, 나는 오랜만에 돌아온 엔젤이, 엔젤이, 엔젤이야. 오늘은 친구랑 같이 칼라젤로 예쁜 주얼리를 만들 거야. 이번에 나온 칼라젤들 정말 다 너무 예뻐. 궁금하지? 빨리 만들러 가자. 고고싱! 후! 가장 먼저 보여줄 것은 칼라젤 주얼리 박스야. 그 다음 베프 우정 세트도 만들고 비즈 데코 세트도 만들 거야. 이번엔 친구랑도 나눠 가져야지. 와, 엔젤이 주얼리박스 상자도 너무 예쁘다, 그치? 이게 바로 주얼리 박스인데 이렇게 주얼리 박스를 열면 짜잔! 다양한 색상의 칼라젤 5개가 들어있네? 내가 전에 만들었던 주얼리들도 보관했어. 너무 예쁘지? 마지막으로 이건 돌림판. 여기 돌림판 위에서 칼라젤로 예쁜 주얼리를 만들 거야. 무슨 색으로 먼저 칠할까? 핑크색 너로 정했다. 랄랄라. 이번엔 보라색. 별을 채우고. 정말 색깔 다 너무 예쁘다. 이건 하늘색이고 그 다음 노랑색. 조개 펜던트인데 이렇게 가득가득 칼라젤로 채워줄 거야. 어때? 예뻐? 거의 다 완성했어. 아, 맞다. 칼라젤이 마르기 전에 데코 파츠랑 보석 스티커도 장식할 수 있어. 이렇게. 나는 보석 스티커로 장식을 했어. 더 예뻐졌지? 마무리로 펜던트에 원하는 볼체인까지 걸면 액세서리 완성! 내 가방에 걸어야지. 이번엔 팔찌를 만들 거야. 팔찌에도 이렇게 칼라젤을 채울 수 있어. 이번에도 내 마음대로 원하는 색상으로 가득가득 채울 거야. 팔찌에도 이렇게 스티커로 장식할 수 있어. 가운데는 하트 스티커 붙였어. 짠! 이렇게 팔에 거는 팔찌 완성! 다음으로는 베프 우정 세트를 가지고 놀아볼 거야. 이것도 펜던트에 칼라젤을 예쁘게 채워줘. 왜 베프 우정 세트냐고? 궁금하지? 바로 짝이 맞는 펜던트가 세트로 있어.
이것 봐. 딱 맞지? 베프하고 싶은 친구랑 한쪽씩 나눠 가질 수 있어. 그 전에 볼 체인을 먼저 걸어볼까? 볼 체인을 걸어서 하나는 친구를 줄 거야. 친구야, 이거 너 줄게.
우와, 너무 고마워.
이거 봐라. 짠! 하트! 우린 베프야. 둘만 가지고 있는 특별한 액세서리야. 엔젤이 칼라젤 베프 우정 세트는 주얼리 박스는 없지만 이렇게 반짝이 케이스가 있어서 보관도 하고 어디든 가지고 갈 수 있다. 이번엔 엔젤이 비즈데코 세트. 왜 비즈데코 세트냐면 바로 비즈가 있기 때문이지. 펜던트에 볼 체인을 그냥 거는 게 아니라 볼 체인에 이렇게 비즈를 쏙쏙 넣어가지고 예쁘게 꾸밀 수 있어. 짠! 어때? 내가 만든 거야. 예쁘지? 친구들은 나보다 더 예쁘게 만들 수 있을 거야. 마지막으로 주얼리 박스에 칼라젤도 정리하고 보관하면 끝!
엔젤아, 뭐해? 엔젤아.
응? 이거 봐라 친구야. 짜잔! 완전 예쁘지?
우와, 예쁘다.
룰루. 목걸이도 하고 가방에도 꾸미고 반지도 하고 팔찌도 하고 완전 예뻐. 재미있었니 친구들? 친구들도 칼라젤로 얼마나 더 예쁜 액세서리 만들지 너무 기대된다. 반짝반짝 주얼리 친구들도 칼라젤로 만들어봐. 그럼 안녕. 다음에 또 만나자.